네, 좌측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이번 분 두 따님인데요. 뒷카메라 하나씩 찍어주시면 될까요? 네, 조이현 씨.
어, 선배님들이 정말 <laughs> 저희를 딸처럼 생각해 주셔가지고 딸이랑 조카처럼 생각해 주셔서 너무 많이 웃느라고 가끔은 집중을 못할 정도로 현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었고요. 음, 그래서 긴장을 일찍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좀 부담되는 역할들이고 분장도 많이 해야 되고 긴장도 많이 됐었는데 선배님들 덕분에 긴장이 금방 풀려가지고 현장에 금방 지-, 집중을 할 수 있었고요. 어, 뭐 질문하셨던 것처럼 차별성을 네,
차별점. 네, 캐릭터와 변신했을 때. 실
그거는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뭘 이렇게 표현하려고 했다기보다도 악마로 변신한 선우를 숨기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숨기려고 해서 최대한 표현을 안 하려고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